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십팔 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키입니다. 요즘에 제가 가만히 보면 어, 마치 자급제 폰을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은 구매 방법인 것처럼 많이 알려져 있고, 또 그렇게 구매하는 비율도 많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인데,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자급제폰 구입 물론 좋습니다. 그런데 이통사의 공시지원금이나 리베이트를 활용해서 특정 모델이 가격이 떨어졌을 때 또는 어, 단종 직전에 구매를 하신다면 꽤 괜찮은 구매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그 단종 직전 어, 막바지 큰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 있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나 구매 관련 꿀팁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팔월 십팔일 금요일 기준 어, 단종 직전인 모델 바로 갤럭시 에스 이십이 그리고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출고가가 백이십구만 원 정도로 내려가 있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의 출고가는 구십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여기서 그럼 고민해봐야 될 게, 누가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사냐, 그 지오에스 이슈도 있었고 정말 갤럭시 역사상 가장 많은 질타를 받았던 그 최악의 모델을 누가 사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실사용을 했는데 솔직히 플립 쓰리, 폴드 포 뭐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만족스러웠어요. 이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구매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에스케이 기존 고객이 기기 변경했을 때는 그렇게 혜택이 좋지 않기 때문에 구매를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케이티나 엘지 또는 알뜰폰을 쓰고 있다, 그런 상황에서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해도 나는 별 상관이 없다, 이런 분들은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찬스인데요. 에스케이텔레콤의 구만 구천 원짜리 프라임 플러스 요금제를 육 개월 정도 사용하는 조건인데, 그렇게 했을 때 기본적인 할인, 전국 어딜 가도 오십팔만 원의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요즘에 기기 변경 혜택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이통 삼 사가 왜 이렇게 또 뭔가 변화를 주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다른 통신사에서 이렇게 데리고 오는 거에 돈을 많이 쓰고 있어요. 파이브지가 시작되고 최근 이, 삼 년 동안 기존 고객 할인도 꽤나 좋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통신사를 이동할 필요가 없었는데 최근 두 달가량은 지금 통신사 이동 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폰킴은 주로 팔십 퍼센트 정도가 기존 고객, 에스케이 기기 변경 고객 상담을 하고 판매를 하는데, 저희 같은 매장 말고 이통 삼 사를 다 섞어서 파는 매장들은 어, 요즘에 통신사 이동 판매하느라고 바쁘고 시간이 없답니다. 그만큼 번호 이동에 대한 시장이 정말 좋아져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분들은 저렴하게 살 수 있지만, 또 이런 소식을 모르는 분들은 엉뚱한 매장 갔다가 완전히 정가로 사고 한 진짜 그 판매자가 한 오십만 원 이상 남겨먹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변별력을 키우고 어 내가 좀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다 하시면 빠르게 움직여서 구매를 하면 되는데, 가격을 말씀드리면 각각 공시지원금 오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고 폰킴의 에스케이 공식 대리점에서도 사십만 원까지는 추가로 할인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물론 저희는 재고가 다 소진 직전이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시고 근처에 휴대폰 매장을 갔을 때 추가 할인을 이 정도 받으면 잘 받는다라고 하는 기준이 되는데 그게 한 사십만 원 정도예요. 그럼 에스 이십이 울트라 백이십구만 원의 출고가에서 공시지원금 오십팔만 원, 추가 할인 사십만 원 하면 구십팔만 원 할인이 되죠. 그러면 삼십만 원이 좀 넘는 금액에서 내가 기계값을 완납을 하고 구매를 하면 구만 구천 원 육 개월 유지하고 육 개월 뒤에 뭐 최저요금제 사만 구천 원짜리까지 하향할 수가 있으니까, 나는 휴대폰을 좀 구입을 하려고 하는데 A 시리즈는 아무래도 정이 안 간다. 그리고 나는 한 육 개월 동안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쓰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경제적으로 뭐 부담을 갖지는 않는다, 이러신 분들이면 에스 이십이 울트라 정말 좋거든요. S펜 들어가고 노트의 감성 있고 램도 크고 용량도 좋고 정말 카메라도 좋아가지고 요즘 나오는 폴더블 파이브보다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가성비 있는 플래그십 모델을 구매할 분들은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하시면서 에스 이십이 울트라를 삼십만 원대 전후로 구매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는 크고 무거운 거 싫다, 좀 가볍고 라이트하고, 어, 예쁜 거 좋아한다 하시면 에스 이십이 기본 모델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십만 원대 전후 정말 휴대폰을 싸게 파는 데서는 아마 무료폰 수준으로도 판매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 금요일 기준 전국적으로 에스 이십이 모델이 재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케이티나 엘지나 뭐 알뜰통신사를 쓰는데 에스케이텔레콤으로 통신사 이동을 해도 아무 상관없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나는 뭐 가족 결합 할인도 추가로 받을 수 있고 인터넷도 뭐 삼 년 약정 지나서 이번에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이동해서 정말 좋은 혜택을 받고 싶다라면 빠르게 집 주변, 직장 주변 매장 한 세 군데 정도만 가셔가지고 비교를 해보시고, 어, 나는 A 시리즈는 싫고 또 에스 이십삼 울트라나 에스 이십삼 기본 모델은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폴더블은 생각이 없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구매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그동안에 폴더블 파이브 개통하고 판매 때문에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었는데 폰킴의 채널, 이 휴대폰 판매왕 폰킴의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도 좀 현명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업로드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